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사야 10장 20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81면 이사야 10장 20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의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이스라엘이여, 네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습니다. 이미 작정된 파멸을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시리라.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시온에 거주하는 내 백성들아, 앗수르가 애굽이 한 것처럼 막대기로 너를 때리며 몽둥이를 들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오래지 아니하여 네게는 분을 그치고 그들은 내 진노로 멸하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채찍을 들어 그를 치시되 오렙 바위에서 미디안을 쳐 죽이신 것 같이 하실 것이며 막대기를 드시되 바다를 향하여 애굽에서 하신 것 같이 하실 것이라. 그날에 그의 무거운 짐이 네 어깨에서 떠나고 그의 멍에가 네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서지리라. 그가 아얏에 이르러 미그론을 지나 믹마스에 그의 장비를 두고 산을 넘어 게바에서 유숙하매 라마는 떨고 사울의 기브아는 도망하도다. 딸 갈림아, 큰 소리로 외칠지어다. 라이사야, 자세히 들을지어다. 가련하다, 너 아나돗이여, 맛메나는 피난하며 게빔 주민은 도망하도다. 아직 이날에 그가 놉에서 쉬고 딸 시온산 곧 예루살렘 산을 향하여 그 손을 들리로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혁혁한 위력으로 그 가지를 꺾으시리니 그 장대한 자가 찍힐 것이요 그 높은 자가 낮아질 것이며 쇠로 그 빽빽한 숲을 베시리니 레바논이 권능 있는 자에게 베임을 당하리라. 아멘. 하나의 단어가 두 상반되는 의미를 다 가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라고 하는 단어는요, 포용성과 배타성 모두를 다 갖게 되는데, 우리는 괜찮아 라는 말을 누군가 했을 때 그 우리 안에 들어가는 사람에게는 안도감을 주고요, 그 우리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불안감을 느끼게 하는 표현이 될 수가 있죠. 본문의 남은 자라는 단어도 이 두 가지 의미를 다 갖고 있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동시에 내포하는 표현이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본래 이 남은 자라고 하는 말은요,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어갈 사람들을 반드시 남겨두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리 큰 고난과 어려움과 심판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끝까지 신실하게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사랑하셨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이어갈 소수의 사람들을 반드시 남겨두시는 것이죠. 소수의 인원이지만 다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남은 자라는 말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 또 그분의 전능하심이 담겨있는 표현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후손들과 세우신 언약을 생각하면 이 남은 자라는 말은요, 하나님의 심판을 당한 이스라엘의 비참한 상태를 말해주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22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모래같이 많을지라도 이런 표현이 있는데, 창세기 22장 17절에 보면요, 이삭을 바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자, 그러니까 본문에서의 남은 자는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은 수로 번성하고 번창할 이스라엘의 축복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소수의 인원만 남기고 멸망당하게 되는 비참한 현실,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신실하게 택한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인자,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들어가 있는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사야 전체 그리고 선지서 전체가 이야기하는 심판하시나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또 오늘 본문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심판하시지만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이 메시지는요, 이사야서 전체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표현입니다. 심판과 구원, 이렇게 계속해서 똑같은 주제가 다양한 방식으로 이사야서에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왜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결국 똑같은 이야기를 하나님은 계속해서 반복하고 계실까요? 우리가 사실은 오만 가지 죄를 지으면서 사는 것이 아니고 몇 가지 죄를 반복하면서 넘어지죠. 늘 두려워하던 것들을 두려워하고 과도하게 욕망하는 것들 때문에, 거의 비슷한 것 때문에 또 불안과 초조함을 경험하곤 합니다. 우리를 분노하게 하는 것들이 날마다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는 몇 가지 문제 때문에 똑같이 넘어지고 똑같이 시험당하고 똑같이 하나님을 떠날 때가 참 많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메시지는 새로운 메시지가 아니라 어제 들었던 바로 그 말씀, 내가 무너졌던 그 자리, 내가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멀리 떠났던 바로 그 자리, 그게 막 오만 가지 것들이 아니고 사실은 우리가 반복적인 죄에 넘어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방식으로 하지만 반복적인 메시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우리에게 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는 반복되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앗수르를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두려워하고 있는 바로 그것이요. 정말 너무나도 많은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지만 여전히 내 마음속에 남아있는 그 두려움, 해결되지 않는 그 두려움이요, 반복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하면서도 여전히 남아있는 내 마음속의 두려움을 하나님은 오늘 내려놓으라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반복적으로 권면하고 계신 것이죠. 우리의 두려움은 무엇입니까? 그 안에는요, 여전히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거부하고 나 스스로 주인 되어 있는 모습이 여전히 남아있을 때 우리는 두려움에 빠지기가 너무나도 쉽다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남양 땅에 이사 왔을 때 처음 대광 1차 아파트로 이사를 갔는데요. 이사를 왔는데 2층 집이었어요. 2층 집. 제 안에 너무 큰 불안감이 있는 겁니다. 막 그 도둑이 꼭 침범할 것 같은 불안감이 막 있었어요. 그게 어떻게 생겼냐면은, 제가 결혼을 해서 한 5년까지 저희 남양에 오기 전까지 저희 부모님이랑 같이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저희가 남양으로 이사 오면서 처음으로 이제 분가를 하는 거죠. 같이 살았다기보단 제가 부모님께 얹혀 살았는데, 이 남양에 오면서 처음으로 분가를 했는데 어느 날 이제 새벽에 비가 막 들이쳐가지고 빨래가 다 젖게 생겨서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창문을 이렇게 닫는데요. 그 전까지는 밤에 비가 오면은 저희 아버지가 일어나서 창문을 닫으셨거든요. 근데 그날 창문을 딱 닫으면서 속칭 현타가 온 거예요. 아, 내가 이제 가장이구나. 그러면서 아, 내가 이제 우리 집을 책임져야 될 사람이구나. 여러분, 책임감은 좋은 거죠. 그런데 그 좋은 것이 과도하게 저의 어깨를 짓누르기 시작하니까 엄청난 두려움이 몰려오는 겁니다. 내가 밖에 있을 때 우리 집이 2층밖에 안 되는데 밤늦게 심방하고 돌아가기 전에 도둑이 들어오면 어떡하나, 막 이런 쓸데없는 두려움이 막 저를 막 집어삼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반복적으로 넘어지는 두려움을 가만히 살펴보면 바로 그 영역에서 여전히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거절하고 있을 때가 참 많다는 거죠. 저는 그때도 전도사였고 교역자였고 그때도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생각했지만 내 가정의 주인이 어느 순간 내가 되었던 거죠. 그래서 내가 내 가정을 책임져야 하고 내가 내 가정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교만이, 불신앙이 어느 순간 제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을 생각하면 늘 불안한 거예요. 내가 밖에 나가 있을 때 누군가가 내 가족들을 해하면 어떡하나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두려움이 저를 사로잡았던 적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때 내 가정을 지키시는 진짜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끊임없이 고백하는 방식으로 그 두려움을 씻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이사야 말씀을 묵상하면서 계속해서 사실은 여러 가지 이미지들, 여러 가지 사건들 바뀌는 것 같지만 똑같은 말씀이 반복적으로 선포되고 있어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앗수르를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두려움을 다시 한번 지적하고 계십니다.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바로 그 두려움에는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거절하고 여전히 나 스스로 나의 삶을 책임지고 인도하여 나가야 한다는 일종의 불신앙이 숨겨져 있다는 것이죠.
오늘도 두려움에 빠져있는 앗수르라고 하는 거대한 제국의 그 군대를 두려워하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24절 보실까요? 막대기로 그들이 때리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애굽이 한 것처럼 막대기로 너를 때릴지라도, 몽둥이를 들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막대기로 때리는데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매에 장사 있나요? 현실적인 고통과 어려움과 아픔을 주는 그 대상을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건 뭡니까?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마치 앗수르가 처음이 아니고 사실은 너희들 원래 어떤 존재였냐? 애굽의 노예였고 그 애굽이 막대기로 때리고 몽둥이로 치는 것 같은 정말 고통과 핍박과 어려움을 너희에게 주었지만 그게 영원할 것 같았지만 그것은 끝이 났고 그 당대 최강대국이었던 애굽에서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구원한 것이 바로 나다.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 너희를 구원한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애굽이 이스라엘을 노예로 삼고 그들을 학대하였지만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백성을 멸망시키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군대가 홍해 가운데 수장되었죠. 앗수르가 애굽처럼 이스라엘을 핍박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통치하고 계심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25절 보실까요? 내가 오래지 아니하여 내게는 분을 그치고 그들은 내 진노로 멸하리라 하시도다. 지금 나의 어떤 너희가 죄를 지어서 거기에 대한 심판을 받고 있지만 그것은 곧 끝날 것이고 심판의 도구로 사용했던 이 앗수르는 그들의 죄로 인하여 멸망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고난은요, 죽이기 위함이 아니라 정금같이 나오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고난 때문에 넘어진다기보다는요, 우리는 고난으로 인한 두려움 때문에 넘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을 하나님 앞으로 가져가셔야 합니다. 그 두려움을 숨기지 마세요, 여러분. 옆 사람에게는 숨길 수 있어요. 그리고 나 스스로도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있는 모습 그대로 여러분의 두려움과 불안과 초조와 염려를 다 아뢰시는 이 아침 되길 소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오늘의 만나가 있어요. 겸손히 솔직하게 주 앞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털어놓을 때 오늘 우리를 위로하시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고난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난이 내 존재를 끝장내버릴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할 때 오늘 우리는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26절 보실까요? 사사기에서 기드온과 300명의 백성들이 미디안의 13만 5천 명과의 전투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들의 어떤 훌륭함과 그들의 어떤 전략 때문이 아니죠. 하나님의 전적인 개입이셨습니다. 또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그들을 뒤쫓아오던 애굽의 최정예 부대가 홍해 바다에 수장되었듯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단번에 건지실 것임을 선포하고 계시죠. 하나님은 앗수르의 군대를 한 번에 심판하실 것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대목을 또 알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마음만 먹으시면 앗수르의 군대를 단번에 쓸어버릴 수 있으시죠. 하나님은 그만큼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동시에 그분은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분이죠. 이스라엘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남은 자들에게 다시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쏟아 부어주셨던 하나님은요, 마침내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대신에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삶 속에 고난과 어려움이 남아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손이 짧거나 우리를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함없이 전능하시고 신실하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남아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 고난이 지나가고 이 어려움이 해결되는 것이 기적이고 응답이라고만 생각하기가 쉽지만, 사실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에도 불구하고 내 삶에 어려움이 남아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처럼 놀라운 일입니다. 거기에는 반드시 내가 다 이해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섭리가 담겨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에만 우리는 고난을 견딜 수 있어요. 이 고난마저도 하나님이 사용하고 계시고 이 어려움마저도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축복으로 바꾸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을 때에만 우리는 현실과 상관없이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계속해서 선포하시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내가 한번 바람을 불면 앗수르의 군대는 바람에 날리는 겨처럼 떠나갈 것이다. 내가 신실하게 너희를 사랑하여서 도저히 남길 수 없는, 언약을 이어갈 수 없는 죄악을 졌지만 끝까지 너희를 사랑할 것이다. 무슨 말씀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 그게 우리의 인생 속에 쏟아 부어지고 있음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 두 가지를 통해서 오늘의 현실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이 또한 사용하고 계시고 이 또한 반드시 지나갈 것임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오늘 하루를 다시 한번 담대히 살아낼 수 있는 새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요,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치고 예루살렘까지 내려오는 루트를 자세히 소개하면서 마무리되고 있어요. 지명 하나하나를 다 자세하게 다루지는 못하겠지만 핵심은요, 이 지명들이 남유다를 치러 왔던 강대국들이 주로 사용하던 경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경로로 파죽지세로 내려와서 예루살렘을 위협하는 앗수르의 모습이 묘사되고 있는 것이죠. 삶을 살아가다 보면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어려움과 변수들이 내 앞을 가로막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은 딱 거기까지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바로 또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경로로 파죽지세로 내려와 예루살렘을 위협하는 앗수르, 그러나 딱 거기까지일 것이다 라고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죠. 불확실한 상황이 또 삶의 변수들이 우리 앞에 딱 가로막아서 우리의 삶 전부를 다 무너뜨릴 것처럼 우리 앞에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딱 거기까지일 것이다. 성난 파도가 아무리 몰아쳐도 하나님께서 그 경계를 딱 정하시면 거기 이상 넘어올 수 없듯이 삶의 고난과 어려움에요, 하나님은 반드시 경계를 정하셨어요. 딱 거기까지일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여지없이 그 앞에서 허망하게 물러갈 줄로 믿습니다. 어떤 고난을 경험할 때 우리는요, 그 고난이 마치 영원할 것 같은 착각에 빠지기 쉽죠. 그 고난이 내 인생을 영영 끝장낼 것 같은 두려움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시고 다스리고 계시고 너는 여기까지다라고 선포하시면 여지없이 그것은 물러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는 방식으로 오늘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주님의 위로와 회복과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 모든 것들은 지나갈 것이고 회복될 것입니다. 심판하시지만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쏟아 부어지고 있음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오늘 하루를 담대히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